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가성비 정말 높은 차량입니다. 매일매일 제가 가성비 높다 높다 하지만 이거보다 가성비 높은 차량이 찾기가 힘드실 겁니다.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있는 차량인데요. 어, 가격을 삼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가격으로 정말 좋은 연식의 좋은 옵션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은 유리막 코팅은 물론이고 휠 복원과 함께 타이어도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나 남아 있습니다. 네, 어, 돈이 들어가지 않는 차량, 네, 제가 추구하는 차량이고요. 어, 정말 열심히 꼼꼼한 정비 봐가지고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 꼼꼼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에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이십 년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깨끗한 엔진룸까지 자부심이 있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본넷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하면서 깨끗하다 못해 파리가 미끄러질 것 같습니다. 네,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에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일육칠 도에 사공사사 번, 차량 번호 사공사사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정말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휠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앞, 뒤 타이어 모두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타이어니까요. 타이어도 교환하지 마십시오. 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뒤쪽에서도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물씬 풍깁니다. 네, H트랙 전자식 사륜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도 카드키 두 개와 일반 스마트키 두 개, 아, 카드키 하나와 일반 스마트키 두 개에서 총 세 개가 모두 다 보관되어 있을 정도로 보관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겠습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뭐 직접 오셔도 되시고요. 정말 정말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탁송 받으셔도 정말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그니처 컬렉션 삼백이십만 원 추가 장착하셔서 이렇게 네, 보시면 이렇게 프리미엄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얼 우드도 장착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그런지 훨씬 더 고급스러운 검정색 실내인데요. 이렇게 스티치까지 포인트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쪽 보시면 깨끗한 차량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쪽에는 보험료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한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도 기본이고 paddle shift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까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있습니다. 하고 또 있죠. 이쪽에 보시면 팔걸이 깨끗하고 walk-in 시트 장착으로 인해서 차량의, 어, 보조석 시트를 운전석에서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머리받이 보시면 이렇게 제네시스 엠블럼 각인돼 있고요. 어, 보조석 시트도 프리미엄 격자무늬 나파 가죽인데요. 굉장히 깨끗하고요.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깨끗한 면모 보여주시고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돼 있습니다. 하고 천정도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들어가시기 전에, 어, 차량의 키도 세 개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아이고야. 네, 요렇게 카드키 하나와 차량 스마트키 두 개 해서 총 세 개가 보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요렇게 네, 세 개 다 보관되어 있을 정도로 정말 꼼꼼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확대 한번 해볼까요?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진짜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킬로수면 킬로수, 방향 지시등이면 방향 지시등 전부 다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밑에 쪽에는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어, 킬로수는 십삼만 삼천이백구십 킬로미터로 어, 보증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어, 엔진 미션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고속도로 위주의 운전을 하셨던 차량으로서 자신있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 더욱더 안전하고요. 어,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의 터치스크린이 가능한 대화면 내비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또 dual full auto heater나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돼 있습니다. 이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에 쪽에 한번 전동 커튼 한번 올려볼까요? 뒤에 전동 커튼 잘 올라가고요. 또 잘 내려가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뒤에 쪽 시트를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프리미엄 격자무늬 나파 가죽에 스티치 정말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 양쪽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이랑 뒷좌석 커튼 버튼 좀 아까 보여드렸죠? 그리고 위에 쪽에 보시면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할 수가 있어서 더욱더 편리하고, 어, 재밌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원격으로 조절이 가능한, 가능하니까 더욱더 재밌으실 것 같고요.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쪽에는 이중 차음유리로 인해서 방음이 뛰어나고요. 거기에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전동 커튼 장착돼 있는 차량입니다. 밑에 쪽에는 리얼 우드가 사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무광 크롬까지 있습니다. 하고 팔걸이 쪽 깨끗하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매력적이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쪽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프리미엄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이 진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발판도 깨끗하죠. 거기에 뒷좌석 컴포트 시트, 네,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어서 앞 뒤로 이렇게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가량 조절이 가능합니다. 등받이도 물론 조절이 가능하고요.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에 쪽에는 열선 시트만 보통 있는데 이 차량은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커튼 버튼과 듀얼 히터, 네, dual full auto 히터랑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이 열 송풍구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온 이천이십 년식이죠. 이천이십 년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으로 나온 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시그니처 컬렉션과 뒷좌석 컴포트 시트, 거기에 전자식 사륜과 컨비니언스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옵션 좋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키까지 세 개가 다 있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차량을 삼천만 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한 차량 만나보시고요. 어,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 수수료 없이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차량들이고요. 어, 거기에 매일 오전 여덟 시와 여섯 시 삼십 분 두 대씩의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정말 상태 좋은 차량, 네, 외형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엔진 미션까지도 성능까지도 정말 좋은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른 분들과 비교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어, 제 차량이 왜 이렇게 저렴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어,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제가 직접 매입을 잡기 때문에 조금 더 마진을 낮춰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해서 엔진오일 항균 필터도 무료로 교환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어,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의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어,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운전석 문 단순 교환 하나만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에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 복원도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타이어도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니까요. 어, 돈이 안 들어가는 차량으로, 어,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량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한번 꼼꼼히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엔진오일 항균 필터 무상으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서비스 많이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전자식 사륜과 함께 컨비니언스 패키지, 거기에 시그니처 컬렉션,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네, 이 옵션에 이 가격에 가지고 올 수 없는 금액입니다, 사실. 근데, 어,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어, 좋은 차량 가지고 왔으니까요. 많이 봐주시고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니까, 어, 더더욱더 저도 마음이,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십삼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기 때문에 보증은 조금 끝났습니다. 하지만 엔진 미션 상태 끝내주게 좋고요. 어, 거기에 이 차량 가격은 삼천육백삼십만 원으로, 어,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 어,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